안녕하세요. 피렌체에 사는 올리비아입니다. 저번에 제가 올렸던 아울렛 영상 1탄 잘들 보셨나요? 오늘은 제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인 몽클레어와 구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프라다에서 나와서 왼쪽 길로 쭉 직진하다 보면 저기 끝에 몽클레어 간판 보이시죠? 쭉 따라 올라가 주세요. 정문 앞에는 이렇게 널찍한 계단이 있습니다. 유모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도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오른쪽이 여성 코너, 왼쪽이 남성 코너입니다. 옷을 보시기에 앞서 제가 몽클레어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몽클레어는 오락가락하는 기상 조건 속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기능성이 장점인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텐트나 침낭 등 전문 산악용품 브랜드가 시초인 몽클레어는 방한만큼은 세계 최고의 품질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지금 올려드린 표는 몽클레어 공식 홈페이지에 나오는 사이즈표를 첨부해드렸습니다. 다른 브랜드와는 다르게 00, 0, 1, 2, 3, 4, 5, 6, 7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한국 기준으로 여성분들이 S나 M을 많이 입으시니까요. 1 또는 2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쉽게도 L 사이즈인 3 사이즈를 봐야 하네요. <laughs> 더 알아보기 쉽게 정리를 하자면 보통 44 사이즈를 입으시는 분은 0, 5 사이즈는 1 사이즈, 66 사이즈 입으시는 분은 2, 88 사이즈는 7. 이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남자분들 사이즈입니다. 제가 쉽게 정리를 하자면 90에서 95 입으시는 분들은 1, 95에서 100은 2, 100에서 105 사이즈는 3, 105 넘는 분은 4 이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아울렛은 이월된 상품이나 유행이 지난 상품을 파는 곳이므로 보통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색상과 모양들도 많습니다. 이 점을 고려해 주시고 예쁜 물건을 잘 골라야 되겠습니다.
네, 가자마자 한국인들이 선호하지 않는 색상들이 눈에 보이네요. 네, 이런 것들. 이건 괜찮다. 가격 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고요. 이거는 하얀색이니까 예쁘네요. 네, 이렇고요. 네, 여기 보시면 스키 잠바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한국인이 중요시하는 로고도 있고 스웨터 패딩이네요. 이거의 가격은 이렇습니다. 이런 거는 하나 살만한데요. 이거는 약간 반짝이 재질이고요. 네, 이렇고 이런 거는 살만하겠죠? 가격이 네, 한국보다 훨씬 싸네요. 그리고 둘러보시면 사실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 많이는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모자도 있고요. 이건 인기 많죠? 이 가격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몽클레어 공홈에서 보면 이 모자가 245유로 하거든요. 그러면 한 35만원 정도니까 아울렛이랑 약 10만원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tax refund를 할 수 있으니까요. 한국보다 훨씬 싸게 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여성 코너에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아동 코너가 있거든요. 여기 여자아이 코너고요. 네, 지금 여기 모자랑 장갑, 목도리 같은 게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잘 건질 때는 한 60에서 100유로 미만의 상품들을 자주 보긴 하는데요. 오늘은 예쁜 게 없어요. 그래서 일단 패스하고 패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하늘색 패딩 너무 예뻐요. 제가 하늘색을 너무 좋아해서 이 정도 가격하고요. 이거는 하얀색 긴 패딩 같은데요. 이런 거 하나 사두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제 아이 하얀색 패딩 있는데 무엇보다 따뜻하고 예뻐서 오래 입히고 참 좋았거든요. 이거는 이 정도 가격합니다. 그리고 이건 털이 달려있어서 좀 비싼가 봐요. 근데 예쁘다. 이것도 예쁘네요. 이거는 간절기 때 입기 좋은 봅시다. 이거는 이 정도 가격. 전 이게 너무 사고 싶은 거 있죠. 색깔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쁜데 이거의 가격을 한번 봅시다. 이 정도 하네요. 네, 여기는 신발 코너인데요. 오늘 예쁜 게 정말 하나도 없어요. 운동화도 없고 난해한 부츠들만 있네요. 남성 코너로 가보겠습니다. 무난한 카키색, 이거는 이 정도 하고요. 괜찮네요. 이것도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것의 가격은 네, 이 정도고요. 이거는 빨간색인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귀엽네요. 그 다음에 이런 종류 있고 이것도 제일 무난한 느낌. 이거는 가격이 이 정도 하네요. 네, 저는 이제 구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성수기 때는 사진처럼 줄이 엄청 긴데요. 지금은 비수기이기 때문에 저는 바로 들어갔습니다.
사실 구찌도 촬영이 금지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눈치를 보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지갑 이 정도고요. 이것도 기본템이죠? 선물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고, 네, 이 가방도 나름 요즘 스타일이네요. 네, 이 정도 가격이고요. 이거는 딱 시어머니 사드리면 좋을 것 같은, 네, 이거는 20대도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이거 인기템이죠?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비슷한데 체인이 달린 거. 네, 이것도 예쁘고요. 네, 이거 제 스타일이네요. 이것의 가격은 이 정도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Special Selection? 이것의 가격은 이 정도 합니다. 네, 그리고 비슷한 건데 이게 조금 더 큰 거. 이것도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사고 싶네요. 네, 여기에 구찌와 아디다스가 콜라보한 것들도 많고요. 개인적으로 되게 저는 좋아해요. 와, 이 가디건 너무 제 스타일인데요. 이거는 이 정도 가격이고요. 이 원피스도 있고요. 너무 예뻐요. 남자 거. 여기는 스카프 섹션입니다. 어르신들에게 선물해드리기에 너무 좋죠? 저도 저희 어머니께 선물해드린 적 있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고요. 자, 이제는 신발을 보러 내려가겠습니다. 네, 계단에 내려오면 이렇게 왼쪽에 남자와 아이들 섹션이 있습니다. 네, 무난한 이런 신발들 이 정도 가격이고요. 이것도 예쁘네요. 깔끔하고 여행 오셔서 딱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 예쁘다. 이 정도 가격이고요. 이것도 예쁘네요. 멋쟁이들이 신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가격입니다. 네, 대충 이런 것들이 있고요. 화려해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예쁘다. 제 남편한테 사주고 싶어요. 네, 이렇게 화려한 가방들도 있고, 네, 여기 짚신, 이것의 가격은 이렇고, 그 다음 누가 봐도 구찌구찌스러운 제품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쭉 따라오시면 이것도 깔끔하네요. 너무 예쁘다. 그 다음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네, 이제 여성 코너입니다. 구두와 샌들이 있습니다. 와, 이거 예쁘다. 제 스타일이에요. 아디다스와 콜라보한 거. 이 정도 가격이고요.
이것도 너무 예뻐요. 제 스타일. 근데 생각보다 비싸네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이것도 너무 예뻐요. 요즘 아디다스가 새롭게 또 뜨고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있고요. 기본템, 이것의 가격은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운동화들, 워커, 부츠, 너무 섹시하네요. 예뻐요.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지금 여긴 세일 코너입니다. 세일하면 얼마일지, 세일을 해도 비싸군요. 세일하는 것들은 보통 사이즈가 많이 없습니다. 네, 이건 이 정도. 이거는 이 정도. 이거 한때 유행했었는데. 다음 쭉 보시고 대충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거 아디다스 콜라보 너무 예뻐요. 요즘 유행하는 가젤과 구찌의 만남. 사이즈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것도 이 정도 가격. 다 사고 싶네요. 구찌는 좀 예쁜 게 많은 것 같아요. 몽클레어에 비해서 건질 만한 게 꽤 있어요. 돈만 있다면요. 네, 이렇게 이제 아동용 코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는 옷이 있는데요. 지금 저기에 찍지 말라고 했던 저기 점원이 있어가지고 네, 제가 눈치 보면서 해보겠습니다. 벨트 이런 거 선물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나 가족들, 선생님들 이 정도 가격이고요. 네, 드디어 이제 아동 코너로 왔습니다. 근데 이런 잠바도 너무 예쁘네요. 이거는 노스페이스랑 협업한 거네. 네, 아동용 코너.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이에요. 저희 딸 입히고 싶어요. 가격이 비싸네요. 한 200유로만 더 쌌으면 샀을 텐데. 그 다음에 이런 코트들. 와, 이거 가격은 봅시다. 이 정도네. 와, 그러면 원가가 얼마 했다는 거지? 와, 이것도 예쁘네요. 비싸겠죠? 이것의 가격은 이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시그니처 구찌 모양, 이런 것들의 가격은 대충 이 정도 하고요. 이런 패딩, 이런 패딩은 얼마 할까요?
자, 봅시다. 아이, 어디 갔지? 아, 이 정도입니다. 비싸네요, 역시. 아이들 신발 너무 귀엽네요. 부츠 너무 예쁘다. 이 구두도 너무 예쁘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이 정도 가격합니다. 아이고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네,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는 한국인이 사랑하는 브랜드 버버리와 펜디, 발렌시아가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